에브리봇 버전 다른 거 청소 영상을
버전 다른 거.
<laughs> 정확한 버전은 좀 이따 설명드리고, 네, 어떻게 청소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설명도
먼저 에브리봇 엣지 어, 신버전으로 먼저 어, 작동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난, 난 아니야.
상대적으로 소음이 적고요. 다음은 에브리봇 알에스 칠십?
알에스 칠백.
음, 알에스 칠백 소음이 좀 큽니다. 칠백은 낮아서, 높이가 낮아서 전체적으로 소파 하부에도 들어갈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단점은 조금 시끄럽습니다. 반면에 어, 엣지는 크기가 좀 더 컴팩트하고 조용한 반면에 좀 높이가 있어서 어, 소파 밑이라든가 이런 뭐 단스 밑에 들어가는 부분들은 좀 차이가 있죠. 지금 열심히 소파 밑을 청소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음.
근데 칠백은 속도가 빨라.
음. 이곳은 가지 못하게 막아놨고요. 여긴 청소가 완료된 상태입니다.
평형이 넓다 그러면은, 어, 같은 모델 두 대 혹은 저희처럼 다른 모델 두 개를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저희는 평수가 조금 이렇게 삼십 평대보다 조금 커서 한 대보다는 두 대로 이렇게 충분히 청소를 해주는 편이고요. 네. 에브리봇 비교 영상 참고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시 한번 장점을 말씀드리면은 엣지는, 아, 엣지 모델은 콤팩, 디자인이 콤팩트하고 조용한 반면에, 아, 조금 늦고요. 어, 알에스 칠십 칠백은, 어, 조금 시끄러운 단점이 있지만은 좀 빠-, 빠르고 그 다음에 낮은 곳도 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